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아자미, 독신이고 회사원이다. 아자미 선배, 말씀하신 자료 보냈어요. 아, 고마워. 이 사람은 신입인 아카네 씨. 내가 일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근데 선배, 매뉴얼의 이 부분 말이에요. 말이 너무 어려워요. 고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여기랑 여기도요. 그래? 확인해볼게. 그리고 탕비실의 커피 머신 너무 오래되지 않았어요? 최근에 나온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바꾸면 다들 좋아할 텐데. 제가 말하니까 안 들어주더라고요. 선배가 윗선에 좀 말해주실래요? 근데 아마 경비 문제도 있을 거라. 이렇게 겁없이 할 말을 다 하는 애다. 다만 그 내용이 대부분 실속 없고 자기중심적이어서 거의 스루하고 있지만 말이다. 게다가 나한테만 얘기해서 피곤하다고. 당분간은 사수니까 어쩔 수 없겠지만. 그러던 어느 날. <laughs> 정말요, 부장님?
<laughs> 그래, 아카네가 입사하고부터 회사 분위기가 밝아졌어.
아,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선배.
아, 안녕, 쿠로키. 그나저나 부장님이랑 아카네 씨 꽤 친해 보이네.
아, 그러게요. 사실 지난주에 부장님이 저랑 아카네 씨 데리고 가서 밥 사주셨거든요.
근데?
전 밥만 먹고 바로 왔는데 저 둘은 2차까지 간 것 같더라고요.
아,
부장님 유부남이었죠? 애도 있고.
응. 이 두 사람의 관계가 미래에 나한테 어떤 영향을 줄 거라곤 이땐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아자미, 잠시만. 아카네 말이야. 일단 오늘로 수습기간 종료야.
네? 원래대로라면 다음 주까지 아닌가요?
그렇긴 한데 일 잘하니까 괜찮을 거야.
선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죠? 전혀 아닌데. 근데 부장님, 아카네 씨는 아직...
문제 생기면 내가 교육하지. 자네는 자네 일이나 해. 그럼 되겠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아카네 씨, 전에 만들어준 이 자료 말인데. 응? 뭐야, 당당하게 원로하고 있잖아. 왜요? 여기 고객 개인정보는 꼭 삭제해야 되거든? 아, 네, 수정할게요. 몇 주 뒤. 아카네 씨, 자료 수정 다 했어? 아, 그거 이미 부장님 드렸는데요. 부장님한테? 네, 근데요.
선배는 이제 제 사수 아니니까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 뭐? 하지만 이건...
아자미!
부장님.
아카네는 내 담당이라고 했잖아! 뭐야?
왜 저래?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수습 기간에 만든 자료라서 제가 체크를...
말대답하지 마! 내가 확인할 거니까 네 일이나 해.
네, 알겠습니다. 며칠 뒤.
부장님! 큰일 났어요. 고객한테 클레임이! 뭐?
무슨 일이야?
아, 그게... 아카네 씨가 만든 자료에 고객 정보가 포함되어 있었대요.
뭐? 설마 얼마 전에 그... 네, 그거... 부장님이 체크 안 하셨나?
아자미! 어떻게 된 거야? 그 자료 자네가 확인한 거잖아!
네? 아, 네, 근데 아카네 씨한테 수정하라고.
뭐라고? 어디서 뭣도 모르는 신입 탓이나 하고 있어?
네? 저 아직 일이 서툰데 제대로 확인을 안 해주셔서.
이건 아카네 네 잘못이 아니야. 제대로 체크 안 한 아자미 탓이지?
네? 아니, 잠시만. 나 아직 제 담당이었어? 근데 부장님이 담당하신다고, 확인도 부장님이 하신다고 하셔서.
말 대답하지 마!
죄송합니다. 그 이후로.
아자미! 이거 오늘까지 끝내!
저 지금 이 프로젝트 때문에.
실수하면 가만 안 둬!
부장님한테 찍혔고 곧 겁나 구려. 선배, 남은 일 좀 부탁드릴게요. 뭐? 그건 네 일이잖아. 전 새 프로젝트가 들어와서요. 부장님이 선배한테 줘도 된다고 했어요. 아카네 씨한테도 노골적으로 무시당하게 되었다.
선배 괜찮으세요?
쿠로키. 괜찮아.
아카네 씨 요새 태도 장난 아니네요. 저도 얼마 전에 아카네 씨 어제까지 마감이었던 제안서 아카네 씨만 아직 안 줬던데.
네? 아, 제 건 빼고 다른 사람들 걸로만 진행하세요.
뭐? 아니, 그럴 수는.
전 부장님한테 직접 낼 거니까 괜찮아요.
알겠어.
머리나 벗겨줘라.
부장님 백에 있어서 배는 게 없나 봐요. 선배, 특히 선배한텐 더 심하지 않아요?
아, 뭐.
일 너무 많으시면 저한테도 좀 주세요. 혹시 선배가 쓰러지기라도 하시면 저희 부서가 안 돌아가니까요.
아, 고마워. 이런 상황이 계속되어 야근도 점점 늘고 내 멘탈과 체력도 한계에 다다랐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아, 더는 안 되겠다. 계속 그 망할 부장일 다 떠맡고 있는데 이 이상으로 일이 늘어나면 진짜 몸이 못 버틸 거야. 그치만 나한테 일 떠넘기는 걸 거부할 권리도 없고 그 둘 분명 내가 그만둘 때까지 이러겠지? 부장님, 저기 봐요. 완전 추해.
우리 아카네는 일을 열심히 하면서도 늘 아름다운데 말이야.
아, 뭐야. 부장님도 참. 빨리 나가. 이 찌질한 아줌마야.
오늘은 집에 가도 되지?
아, 부장님, 누가 들으면 어떡해요?
어차피 아무도 없으니까 상관없어.
참. 내가 그만둘 것 같아? 복수하고 말 거야. 어? 나한테 온 편지네? 아카네? 누구지? 어?
아, 여보, 커피 좀 내려줘. 어? 여보.
아카네가 누구야? 이 편지는 또 뭐고? 빨리 애 데리고 나가. 남편 사랑도 못 받는 늙은 아줌마야. 몇 주 뒤.
어? 오늘도 아카네 씨 안 왔어요?
그런 것 같네.
이번 주는 계속 쉬네요. 무슨 일 있나? 아, 부장님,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부장님, 요새 안색이 안 좋네요.
그러게.
아자미.
네.
아카네 이제 안 올 거니까 그 친구가 하던 일 다른 사람들한테 나눠줘.
네.
어? 어? 누구지?
오늘 쉬는 거 아니었나? <laughs> 부장님! 왜 전화 안 받아요?
우리 딸을 갖고 논 놈이 너냐? 어. 아버님, 아니 그게... 이게 무슨 일이지? 아카네, 여긴 회사라고 뭐하는 짓이야?
부장님이 일방적으로 연락 끊어서 이러는 거잖아요. 제가 한 게 아니라고 했는데도.
그 얘긴 이제 아무튼 일단 들어가. 가긴 어딜 가? 네 와이프한테 위자료 청구서도 날아왔다고. 어떡할 거야?
와이프랑 헤어진다면서요. 용서 못해.
누가 좀 도와줘, 제발!
당연히 이 일로 부장님은 좌천됐고 아카네 씨는 그대로 퇴사했다. 위자료. 난 아무 잘못도 없는데. 부장님의 아내분께 내야 할 거액의 위자료를 떠안은 채 그 뒤로 부장님은 이혼당해 가정까지 잃었다고 한다.
유자리야, 아카네!
그리고 부장님 댁으로 간 그 편지는 물론 내가 보낸 거다. 최악의 경우엔 들킬 각오도 했는데 이런 결과가 날 줄이야. 예상 못했던 건 하나 더 있다.
부장님, 이 자료 확인 좀 부탁드려요.
그래. 히이라기 부장이 나가고 그 자리에 내가 앉게 된 것이다.
부장 자리가 비어 상사들이 누구를 그 자리에 앉힐지 고민하고 있을 때 쿠로키를 필두로 몇몇 직원이 나를 추천해 주었다. 그런 고로 앞으로 잘 부탁하네, 아자미. 아니요. 그런 자리에 어떻게 제가. 선배는 옛날부터 일도 잘하셨고 저희들한테도 엄청 잘해주셨잖아요. 아무도 반박 못할걸요? 맞아요. 지금보다 업무 효율도 더 올라갈 거예요. 쿠로키, 얘들아. 고마워. 그럼 나 열심히 해볼게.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는 내 예상보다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된 것이다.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었는데 해보니까 생각보다 재밌네. 다만 이번에 내가 한 짓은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고 무덤까지 가져가야겠지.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新人さんはできないことばかりで失敗してしまうことの方が多いのは仕方ないことですが、態度を改めるどころかどんどん上から目線になるなんて、なぜそうなるって感じですよね。まあそれも部長と付き合っているというステータスのおかげですけど、何にせよ気に入らないからって上の立場を利用してわざと仕事を多く振るとか責任をなすりつけるとかありえないです。公私混同は良くないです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不倫ダメ絶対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